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아홉 시 부산 뉴스입니다. 북구 만덕과 해운대 센텀을 잇는 대심도 터널이 다음 달 십 일 개통합니다. 그런데 저희 케이비에스가 취재해보니 대심도 터널 양방향 출구 쪽에 극심한 차량 정체와 혼란이 불가피해 보였습니다. 이 문제 전영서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도로 한가운데 뻥 뚫린 터널. 부산 내부순환 도시고속화도로, 이른바 만덕센텀 대심도 터널입니다. 왕복 사 차로, 총 길이 구 점 육이 킬로미터로 동서간 차량 이동 시간을 삼십 분 넘게 줄여줄 전망입니다. 편리해지겠지만 정작 문제는 터널 출구와 맞닿은 도로 쪽입니다. 만성 혼잡이 빚어지는 만덕 쪽 출구로 가보았습니다. 만덕터널과 대심도에서 빠져나온 차가 합류하는 구간. 이곳에서 덕천 김해 방면으로 갈라지는데 차선을 바꾸려는 차들이 서로 엇갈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터널 나와가지고 구포 쪽으로 나오려면은 사고가 많이 날 것 같아요.
부산시가 엇갈림 구간 길이를 백이십 미터 더 늘렸지만 차선 변경 차량이 시간당 이천오백 대로 예상돼 그 효과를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곳은 대심도의 반대편 센텀 쪽 출구입니다. 이곳 역시 같은 문제를 안고 있어 차선 변경 때 교통정체가 예상됩니다. 센텀 쪽 출구 도로는 대심도를 포함해 세 갈래로 들어온 차량이 합류하고 다시 광안대교 등 세 갈래로 나뉩니다. 이렇게 복잡한 곳에 사백여 미터의 긴 화단이 설치돼 단 한 개 차선만으로 합류, 분기가 가능할지 의문이 제기됩니다.
안 그래도 그 좀 뭐가 잘못됐다 싶었어. 하단을 갖다가 차라리 조금 그 줄이든가 틀림없이 엉킬 거예요, 그게. 예.
부산시는 엇갈림 구간에서 막무가내식 끼어들기를 막고 질서 있는 차선 변경을 유도하기 위해 화단으로 합류와 분기 지점을 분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아무래도 노선이 갈라지는 구간이다 보니까 그에 따른 차로 변경, 차로 변경에서 나타나는 교통 혼잡이나 또는 이제 안전사고에 관한 문제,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부산 첫 대심도에 대한 운전자들의 우려가 쏟아지는 상황. 부산시는 대심도 개통 이후 도로 상황을 살펴 추가 대책을 마련할 방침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전형서입니다.
지난해 대통령 선거와 부산시 교육감 재선거 과정에서 불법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부산 세계로교회 손현보 목사에게 법원이 유죄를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종교적 영향력을 이용한 개입이 선거의 공정성을 해쳤다고 판단했습니다. 서정윤 기자입니다.
지난해 이월 부산에서 열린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반대 집회 현장. 보수 성향 기독교 단체인 세이브코리아 대표 손현보 목사가 무대에 올라 정치적 발언을 이어갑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지를 못하면 우리는 천추의 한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어 오월 대선을 앞두곤 기도회와 예배 등을 열어 당시 국민의힘 김문수 후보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사월 치러진 부산시 교육감 재선거 기간엔 보수 단일화 후보와의 대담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유포하기도 했습니다. 공직선거법 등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가 된 손 목사에게 법원이 징역 육 개월에 집행유예 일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교회 신도수와 유튜브 구독자 수 등을 고려할 때 그 영향력이 상당하고 특정 후보를 당선시키거나 낙선시키려는 고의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재판부는 또 종교의 자유와 표현의 자유를 침해당했다는 손 목사 측 주장에 대해서도 제한의 정도가 과도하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집행유예를 받고 풀려난 손 목사는 즉시 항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연히 성도라면은 성경의 가치를 따라 사는 것이 마땅한 것이고 그걸 주장한 것이지. 제가 정치를 하겠습니까? 돈을 벌겠습니까?
앞서 손 목사에게 징역 일 년을 구형한 검찰도 항소를 검토 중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서정윤입니다.
행정통합을 추진하는 광역자치단체장 첫 연석회의가 다음 달 이일 서울 여의도에서 열립니다. 부산시와 경남도의 제안으로 마련된 이번 연석회의에는 부산과 경남, 대구, 경북, 대전, 충남 등 여섯 개 광역단체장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각 단체장은 지방재정 자율성 확대 등 공동 현안을 논의하고 행정통합특별법에 대한 의견을 모을 예정입니다. 이천구 년 부산국제시장에서 사격장 화재 사고가 나 열여섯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화재 사고 이후 부산시는 유족들에게 먼저 보상하고 건물 관계자에게 구상권을 행사해 돈을 회수하기로 했는데요. 하지만 십오 년 넘게 이 돈을 제대로 돌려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
이천구 년 십일월 일본인 관광객 등 열다섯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친 국제시장 실내 사격장 화재 사고. 보상 문제가 불거지자 부산시는 국제관계와 지역사회 안정, 관광산업 발전을 위한다며 유족 보상금을 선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비행기 편이라든지 배편이라든지 또 운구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절차 같은 것을 지금 사전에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부산시는 보상금 약 육십억 원을 지급했고 이후 구상권을 행사해 이 돈을 회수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조례까지 만들었습니다. 이후 법원은 사고 건물주와 관리인이 사십칠억 원을 배상할 책임이 있다고 판결했습니다.
하지만 부산시는 이 중 십삼억 원만 회수하는 데 그쳤고 이천이십 년 이후로 사실상 구상권 행사를 중단했습니다. 그러는 사이 미회수 원금에 이자 등이 더해져 세금 피해는 사십삼억 원까지 불어났습니다. 부산시의회는 부산시의 소극적인 대처를 질타했습니다.
아무런 조치도 하지 않고 소송에서 끝나고 뭐 채권이 뭐 뒤에 밀려가지고 못 받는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전혀 손을 안 대고 있는.
가해자가 분명히 있는 사건이었기 때문에 가해자의 책임 이행에 대한 정의 실현이기도 합니다.
부산시는 구상권 행사 과정에 허점이 있었다고 인정했습니다.
조례의 취지나 이런 것들이 잘 달성이 되고 있는지를 정기적으로 좀 검토를 하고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데 그 부분이 저희가 좀 소홀했던 것 같습니다.
부산시는 건물주 등의 재산을 조회해 강제 집행을 통한 보상금 회수 가능 여부를 따져볼 계획입니다. KBS 뉴스 정민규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부산 지역 생산과 소비가 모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남지방데이터청 조사 결과 부산의 광공업 생산은 운송 장비 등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 늘었지만 자동차와 전기, 가스 등에서 줄어 일 년 전보다 영 점 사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대형 소매점 판매액 지수도 백십오 점 오로 지난해 같은 달보다 사 퍼센트 줄었습니다. 다만 건설 수주는 사조 이천여억 원으로 사십사 퍼센트 늘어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정부의 신규 원전 건설 추진에 따라 부산 기장군이 에스엠알, 즉 혁신형 소형 모듈형 원자로 유치에 나섭니다. 기장군은 옛 신고리 칠, 팔 호기 개발 예정지터에 혁신형 소형 모듈 원자로 유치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장군은 별도의 용지 매입 없이 고리원전의 송배선 전력망 기반을 활용할 수 있어 신규 송전 설비 구축 비용과 주민 갈등을 최소화할 수 있다는 입장입니다. 부산 북구청장이 청사 안에 쑥뜸 시술방을 만들어 개인 용도로 이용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해당 쑥뜸 시술방은 구청 내 직원 숙직실 인근 십오 제곱미터가량의 빈 창고에 설치됐고 침대와 환기시설 등을 갖췄습니다. 오태완 북구청장은 몸이 좋지 않아 점심시간 또는 업무시간 외에 쑥뜸을 해왔다고 시인했습니다. 비판 여론이 일자 오 청장은 오늘 해당 시술방을 철거했습니다. 부산 해운대경찰서는 수업 시간에 동급생을 집단 폭행해 다치게 한 혐의로 중학생 세 명을 검찰에 불구속 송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해 십이월 교내 강당에서 수업 중 동급생을 폭행해 상해를 입힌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사건 발생 당시 강당에는 지도교사가 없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의약품 오남용과 무단 배출을 방지하기 위한 폐의약품 안심수거단이 전국 처음으로 부산에서 출범했습니다. 노인 일자리 창출 차원에서 시작된 폐의약품 안심수거단은 부산 내 백여 곳에 설치된 수거함을 돌며 폐의약품을 수거하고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넘기는 역할을 맡습니다. 부산시는 지난해 수거단 시범 운영을 통해 폐의약품 삼백 킬로그램가량을 수거했습니다. 에어부산 노사가 임금 협상 갈등으로 노동위원회 조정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부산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